월요일 아침이고요. 오스틴에 출발하려고 하는데 하늘이 구름이 엄청 많네요. 와이프는 지금 여기 스타벅스에 커피를 사러, 지금 집에 있는 커피 머신이 다 원두가 떨어져가지고 주말만 되면 다 원두가 떨어지더라고요. 주말 앞두고 리필을 한번 해주면 좋은데 좀 아쉽더라고요. 조심히 가봐야죠 이제. 비가 엄청 많이 오다가 지금 좀 갠 상태인데, 여기가 본넬산이라는 곳인데 전망이 꽤 좋네요. 그리고 주변에 좀 고급 주택들도 많은 것 같아요. 집들이 멋있네요, 주변에. 네, 제가 온 곳은 밀리터리 뮤지엄인데요. 오늘 영업을 안 하는 걸로 되어 있어서 밖에 전시되어 있는 것들만 일단 구경을 하려고 왔는데 안에 오픈이라고 되어 있네요. 지금 뭐가 많은 건지 모르겠어서 일단 바깥에 저기 탱크들이 많길래 탱크 쪽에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약간 관공서와 군사시설들이 같이 모여있는 곳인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유튜브로 그 퓨리 있잖아요, 영화. 그거 30분짜리 그 리뷰한 영상을 봤는데, 아, 이건 몇 번을 봐도 참 감명 깊은 것 같아요. 이런 건 진짜 2차 세계대전, 1차 세계대전 막 이때 썼던 것들 같은데. 험비도 있네. 이거 근데 길거리에 진짜 돌아다니는 차들도 있던데. 정말 아무것도 없고. PRND. 차는 되게 넓은데 이런 발 놓는 공간들은 좁네요. 좀 이거 E클래스 마냥 허리가 좀 <laughs> 꺾여서 운전할 것 같은데.
마일은 엄청 안 탔네. 계기판을 바꾼 건지 모르겠는데 3785. 험비를 보면 생각나는 게 블랙호크다운 영화 있잖아요. 그게 생각나요. 그 시가지에서 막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다친 사람들이랑 포로들 데리고 나오는 그 장면이 굉장히 인상적이더라고요. 마지막에 그 유엔군 장갑차 타고 막 남은 병사들도 탈출하고 하는 장갑차는 제가 프라모델로 한번 조립을 했던 것 같은데, 야, 실제로 보니까 겁나 단단해 보이네요. 이렇게 국방색으로 칠해진 것들도 있고, 저 탱크는 진짜 크네요. 앞에 그 땅 고르게 필 수 있는 그런 삽 같은 것도 달려있고, 이건 트랙터인데 완전 US Army. 좀 귀엽게 생겼네. 이런 게 한번 쏘면은 막 3, 40km는 우습게 날아간다면서요. 귀엽게 생긴 탱크가 하나 있는데 7명이 탈 수 있고 가솔린으로 운행이 되네요. 탱크 이런 거는 무조건 다 디젤로만 운행이 될 줄 알았는데 또 그렇지도 않은가 봐요. 귀엽게 생긴 탱크 펑펑 쏘겠다, 펑펑 쏘겠어. 험비는 돌아오는 길에 다시 봐도 멋있네요. 스프링 두꺼운 것 보세요, 진짜. 트럭이 무슨 왜 이렇게 높아? 이런 미사일도 있네. 박물관 안에 들어왔는데 옛날 무기들, 장비들이 되게 많네요. 야, 이건 무슨 차야? Automobile, four-door 세단, 헬기도 있고 잠자리같이 생긴 헬기도 있네요. 그리고 놀랍게도 벨트가 3개 있는 걸로 봐서 3인승이 <laughs> 왜요? 3명은 태워야지. 가운데 있는 사람은 좀 난감하겠네. 한국전쟁에 동원되었던 전투기인가 보네. 귀엽게 생긴 지프도 있고. 야, 진짜 타면은 깡깡 소리 날 것 같아. 생각보다 그렇게 크진 않네요. 하지만 이게 땅에 떨어지면 어마어마한 파괴력을 또 발산할 거잖아요.
실제로 안 잡을 수도 있나 봐. 계기반은 다 이렇게 뜯고 모형으로만 설치를 해놓은 것 같아요. 이야, 좁긴 진짜 좁네. 조이스틱도 보이고. 무전 받고 뭐 이런 통신하는 시설 같죠? 모스부 탁탁탁 찍는 것도 있고. 비틀처럼 생겼네. 여기 폭스바겐 있네? 오. 그래, 이게 DNA가 어디 안 간다니까. 응. 그러네. 얘는 끝에 이게 장 검도 달려있어요. 라이언 일병 구하기나 그런 거 보면은 막 끝에 총 다는 장면들이 막 나오잖아요. 이렇게 막 참호 속에 딱 등 기댄 상태에서 막 근접 전투가 예상되니까 배우들이 진짜 잘 살리더라고요. 영화에서 보면. 에어포스 원이 있네. 모형이긴 하지만 보잉 747 이 모델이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그거를 설명하는 것 같아요. 9.11 테러 관련해서 저도 기억나거든요. 막 뉴스에 나왔던 게 막 연일 보도되고. 만약에 저기 뉴욕에 가게 되면 쌍둥이 빌딩 자리를 이렇게 다 기억할 수 있는 공간으로 다 바꿔놨다고 하더라고요. 거기는 한번 꼭 구경을 해보고 싶어요. 이건 방탄유리 같은데 뭐 벽을 허물었다는데? 아, 베를린. 딱딱하네요. 지금 웬만한 거 다 때려잡겠는데 이거. 포신이 4개나 있는 거잖아. Anti-aircraft gun. 아, 이게 1949년 거야? Maximum range가 5km나 날아간대요. 7km까지도 가고. 이 친구가 관리를 하는 것 같은데 이거를 작동시키기 위해서는 5명의 인원이 필요하다고 하네요. 밖에가 더 볼 게 많았네요. 제 기준에서는. 막 그 탱크랑 그 험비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군 시설들이 있어가지고 안에 군인들이 돌아다니는 모습들도 보이네요. 저 멀리에는 이렇게 헬기랑 전투기 이렇게 해놓은 것도 있는데 지금 비가 많이 와서 저 잔디밭 갔다가는 신발이 안 될 것 같아서 눈으로만 보고 가겠습니다. 어디서 먹어야 되나? 홍콩 반점도 있고.
돈가스 안 파나요? 돈가스 먹고 싶은데. 약 1년 만에 돈가스를 먹게 되네요. 한국에서 먹고 여기 와서 한 번도 못 먹어봤거든요. 맛있게 생겼네요. 여기 오스틴의 유명한 그 건축물이 있는 곳으로 가고 있는데 중간에 공사장이 있어가지고 지금 삥 돌아서 걸어가고 있네요. 해가 뜨니까 이제 덥습니다. 캐피톨 가는 길이네. 여기는 건물의 뒤편이고요. 뒤편에서는 뭔가 보수 작업을 하고 있는 게 보이네요. 어마어마하네요, 규모가. 네. 안에가 엄청 어두워요. 여기 사람들이 눈이 파래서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저는 안 보이네요. 여기 와서 생각나는 건 딱 하나. 그 존 윅에 보면 도서관 격투신이 있는데 그게 생각나네요. 존 윅 3였나? 이 책에서 막 뭐 목걸이랑 갖고 막 가잖아요. 큰 그 거구에 사람을 만나가지고서도 전투를 하죠. 뭔가 되게 이미지가 비슷한 느낌이네요.